안녕하세요. 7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먼저 코스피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이제 일단 뭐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양봉이 5개 섰죠? 이렇게 5개. 예. 적삼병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양봉 3개, 5개 이렇게 적삼병이 나오면 뭐 한 주 정도, 예, 한 주 정도 쉬어가도 된다. 근데 이제 설령 밀린다라 그러면, 예, 여기 양봉에, 예, 마지막 주봉상 5번째 양봉의 중간 라인은 뭐 지켜줬다 가는 게 좋겠죠. 뭐 이렇게 지켜줬다가 이런 식으로, 예, 가주면 좋죠. 예, 그러면서 이제 일봉으로 오늘 음봉이 나왔는데 뭐 나쁘지 않죠. 예, 나쁘지 않은데 얘가 어차피 5주를 연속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만큼 상승을 했죠. 이만큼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정을 받아도 됩니다. 예, 받아도 되는데 조정을 받는다라 그러면 여기 갭 띄운 거 있죠? 예, 여기 갭 띄운 거를 메꾸고 가는 게, 예, 어차피 조정을 받을 거면 갭 여기까지, 예, 눌렸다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예, 이렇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요 갭이 메꾸고 갈지 안 메꾸고 갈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메꾸고 가는 게, 예, 메꾸고 가는 게 깔끔해 보이죠. 예. 여기도 갭이 있죠. 예, 여기도 갭이 있는데 여기 갭은 뭐 여기도 갭이 있긴 하지만 여기 갭은 요걸로 대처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위에, 예, 금요일날 갭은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 여기 만약에 코스피가 조금 조정을 좀 받는다라 그러면, 예, 코스피가 좀 조정을 받는다라 그러면 코스닥은 그때 조금 오늘처럼, 예, 강하게 좀 상승이 좀 나와줘서 좀 키높이를 좀 맞춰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예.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POSCO홀딩스 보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도 거의 오늘 개파락했죠? 예. 마이너스 0.27% 개파락해서 양봉을 그래도 만들어내고 있고요. 일단 여기 수요일날, 저번 주 수요일날 요 라인에서 윗꼬리 안에서 잘 놀고 있다. 예. 윗꼬리 안에서 잘 버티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전 같았으면 뭐 한번 더 눌렸을 텐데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를 넘어야겠죠. 예, 여기를 넘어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38만 7,500원입니다. 예, 여기를 내일 넘어줄지 아니면 뭐 모레 넘어줄지 뭐 알 수는 없겠지만 어차피 넘을 거면, 예, 양봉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예, 그래서 다섯 번째, 예, 다섯 번째 넘어가는 게 좀 좋습니다. 어차피 넘을 거면. 예, 그리고 지금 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완만하게 내려왔잖아요. 그렇죠. 자, 완만하게 좀 내려왔죠. 예. 완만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완만하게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얘는 올라갈 때는 조금 급하게, 예, 급하게 올라가서 여기를 돌파를 해주는 게 좋겠죠. 예, 돌파를 해서 여기를 예를 들면 완만하게 내려왔죠. 그러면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잖아요. 여기가 이제 여기 라인이겠죠. 예, 여기 라인을 돌파를 했다가 여기를 지지를 하고 돌파한 자리를 지지하고 이렇게 가는 게 좋아요. 예. 그런데 얘가 완만하게 가게 되면 여기까지만 갔다가 부딪혔다가 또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예, 이렇게 가는 모양보다는 아까 전에 그렸던 모양 있죠. 예, 완만하기보다는 좀 급하게 갔다가 돌파한 자리 여기를 지지를 받고 다시 이렇게 가는 모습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여기를 넘을 거면, 예, 여기를 넘을 거면 내일이라도 빨리, 예, 내일이라도 빨리 그냥 양봉을 만들어내는 게 좋다. 예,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5선, 10선, 20선 위에 있고 내일쯤 돌파해도 이쁜 자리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60선 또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넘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구름대를 보게 되면 그 라인까지 올라간다라고 얘를 치면은 구름대, 예, 선행수편 왕까지 가는 거죠. 예. 얘가 내일쯤 이렇게 양봉이 좀 딱 서주면, 예, 여기 구름대 여기 완전 돌파는 못하더라도 여기까지만 좀 이렇게만 안착만 해준다라 그러면 좀 이쁜 모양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전환선도 기존선을 좀 돌파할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내일이 뭐 LG 엔솔도 마찬가지고 LG화학도 마찬가지고 또 내일도 또 중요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이시죠? 예, 그래서 POSCO홀딩스가 내일 양봉 5개째로, 예, 돌파를 해줄지, 거래량도 물론 실리는 게 좋겠죠. 예, 거래량도 실려야 좋다. 무조건 돌파를 할 때는, 예, 거래량을 실어줘야 신뢰감이 쌓인다. 예, 그렇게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포스코퓨처엠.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죠. 뭐 오늘 뭐, 네, 포스코 퓨처엠도 오늘 양봉 도찌를 만들었죠. 얘는 2.8%까지 갔다가 여기가 27만 4천원, 오늘의 고가도 27만 4천원. 네, 여기가 똑같네요. 예, 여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보시게 되면 내일이 중요합니다. 얘도 지금 어떻게 보면 LG 에너지 솔루션하고 똑같은 자리죠. 예, 도찌, 빨간 도찌. 예, 얘도 음봉 3개, 4개 후 빨간 도찌. 포스코 퓨처엠도 아이고, 예, 4개 후 빨간 도찌. 빨간 도찌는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죠. 이렇게 도찌가 나온 경우는 뭐냐면, 예, 누르는 힘, 예, 위에서, 예, 올라오면 누르는 힘, 아니면 여기서 바닥권에서 매수세의 힘하고 똑같아서 무승부로 끝난 경우에요. 무승부로 끝난 경우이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 내일 갭이 뜨는 게 좋고요. 갭이 떠서 여기서 시작하는 게 좋겠죠. 예, 요쯤에서 시작을 해서, 예, 여기 오늘의 윗꼬리를 넘어서게 되면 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분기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상승을 하느냐, 밑으로 한번 꼬라박느냐인데, 지금 퓨처엠 같은 경우도 이날의 양봉이 있죠. 이날의 양봉을 중간 라인을 오늘도 밑으로까지 빠졌다가 잘 지지하고 5선, 20선, 10선 위에다 올려놨기 때문에 내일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똑같습니다. 예, 여기서 완만하게 내려왔잖아요. 예, 완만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가려다가 지금 이렇게 조금 늘어졌잖아요. 예, 늘어졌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를 할 때 빨리 돌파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 늘어지게 되면 아까 얘기한 대로 부딪혔다가 내려왔다가 또 이렇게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거죠. 이런 거보다는, 이런 모양보다는 돌파를 바로 했다가 여기 요 자리를 넘어섰다가, 여기 돌파한 자리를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가는 모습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일단 도찌를 만들어 놨다는 거는 내일 어떻게든 위든 아래든 결정이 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빨간 도찌로 끝났다는 건 조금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도 있긴 하거든요. 예, 어쨌건, 예, 그런 거기 때문에 내일, 예, 한번 POSCO홀딩스, 퓨처엠, 뭐 엔솔, LG화학 다 중요한 자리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쨌건 힘들어 가지고 이번 주 다들 주봉을 만들어 놨는데 주봉상 포스코 퓨처엠은 주봉이 두 개예요. 예, 틀리죠? 예, 포스코홀딩스는 주봉이 하나고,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주봉이, 이거 제가 어저께 미리 그려놓은, 어제 그저께 영상 볼 때 그려놓은 거라서, 예, 얘가 이번 주에 적삼병으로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가 포스코 퓨처엠은 달려있기 때문에 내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돌파를 해서 여기까지 올라가면 정말 베스트가 되는 거죠. 예, 여기까지 만약에 얘가 쫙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만들어낸다라 그러면 뭐 이 주봉상 120선을 타면서 120선을 타면서 120선을 타면서 갈 수 있는, 예, 갈 수 있는. 일단 120선이 이렇게 우상향이잖아요. 그쵸? 120선이 우상향이기 때문에 우상향에 맞춰서 움직여주는 모습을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뭐 어떤 종목이든 뭐 중요하지 않은 날이 있겠냐마는, 일단 2차전지 종목들은, 예, 일단 제가 오늘 본 엔솔, LG화학 홀딩스 그리고 퓨처엠은 내일이 중요한 자리다. 예, 제가 볼 땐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